말씀은 시편 구십구 편 일 절부터 마지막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구 편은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팔백칠십오 면 정도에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줄 믿고 한 절씩 또 교독할 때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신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과 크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과 정의를 사랑하리라. 주께서 우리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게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이 세상은 정말로 상식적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비상식적인 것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뉴스를 많이 보다 보면은, 그래서 저는 뉴스를 잘 보지 않는데요. 그래도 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 하고 가끔 가다 뉴스를 보면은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비상식적인 행동들 가운데서 일어나는 사건들, 많은 그러한 사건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또 저와 여러분이 그 비상식적인 그러한 사회생활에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이 세상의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상식이라는 것, 이것은 정말로 이 세상에서 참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이 알고 있는 그 지식 가운데서 알아야 할 그 지식을 통해서 우리가 이 앎을 통해서 우리가 생겨난 그러한 보통 사람들의 윤리의 기준, 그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사는 것.
예, 그리고 그 기준을 벗어나는 비상식적인 행동이 예, 얼마나 큰 아픔과 고통과 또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가. 아마 저와 여러분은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식을 추구하면서 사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상식적인 그러한 삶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서 그 상식에 기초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런데 그 상식이라는 것을 우리가 더욱더 우리 삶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운데 이 상식적인 범위를 넘어서서 더 나아가서는 오늘 이 시편 기자가 노래하는 그 거룩이라는 그 삶의 모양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나눌 말씀의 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들, 더 나아가서는 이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은 그 거룩에 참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한 삶으로 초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러한 하나님의 거룩한 삶으로 초대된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 이 예배 가운데 오늘 오순절 후 두 번, 열, 스물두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거룩한 삶으로 초대하는 그러한 말씀을 또 주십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 이 한 사람을 통해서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오래전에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양하며 또 저와 여러분을 거룩한 삶으로 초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하고, 오늘 어, 예, 제가 준비하는 가운데서 좀 강해 설교식으로 이 말씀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시편 기자가 선포하는 이 시편 구십구 편의 예, 이 말씀의 형태를 먼저 좀 파악을 해야 될 것입니다. 시편 구십구 편은 세 부분으로 크게 나눠져 있습니다. 일, 일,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 절로 한 주제를 가지고, 그리고 사 절부터 오 절 또 다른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그리고 육 절부터 마지막 구 절까지 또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네, 우리 성경에 잘 표시되어 있죠. 예, 성경에서 이렇게 검은 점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예, 그런, 어, 나눔으로, 어, 이 시편 기자가 이 찬양을 부르고 있는 가운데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찬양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 세 가지의 주제의 전체적인 하나의 주제는 무엇이냐, 바로 거룩입니다. 이 거룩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세부적으로, 예, 이 거룩하신 하나님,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거룩한 삶으로 초대하고 있는데, 그 초대된 그 하나님의 거룩함, 그 거룩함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어떤 거룩함인가, 그리고 어떤 하나님이신가, 어떤, 어떤 하나님의 거룩함인가를 세부적으로 세 가지 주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리고 우리가 그 거룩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삶이 거룩한 삶이 되기를 소원하며 이제부터 말씀을 같이 깊이 좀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을 같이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리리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통해서 먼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양하는데요. 자, 우리가 이 말씀에서 깊이 좀 묵상할 것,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통치입니다. 이 세상을 누가 통치하느냐? 예, 우리의 믿음의 고백에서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렇죠? 저와 여러분이 늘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을 창조하신, 오늘 이 찬양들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창조하신 하나님을 드높였듯이 저와 여러분은 늘 믿음의 고백 속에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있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늘 어느 매 순간, 어느 순간이든 하나님은 나를 다스린다는 것입니다. 이 다스린다는 이 말라크라는 이 원어의 의미는 무엇이냐? 그 다스리심이 한 번으로 끝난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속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다스리심, 그 통치하심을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말라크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말라크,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절대적으로 일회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태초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종말에 이르기까지 이르는 이 하나님의 그 시간 속에서 저와 여러분은 그 정말로 그 시간, 하나님의 시간의 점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아주 짧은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리고 그것을 체험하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우리가 만 방에, 만 세상에 누구에게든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리리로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의 좌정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은 모든 세상에 임재해 계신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사이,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다라고 노래하는 이 시편 기자의 믿음의 고백은 무엇이냐? 자신의 삶 모든 부분에 어느 시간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 모든 곳에 하나님께서 좌정에 임재해 계신다는 것입니다.
코람데오의 신앙을 노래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의 여정이 바로 그러한 여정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늘 그렇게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 삶의 좌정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노래하나요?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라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뿐만이 아니라 모든 자연 만물의 그 위대하심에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떠한 자연 현상 속에서든지 우리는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임재하시다라는 거예요. 홍수가 나든지 또한 가뭄이 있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질병 가운데 있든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많은 그러한 자연현상 속에서 우리는 먼저 고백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임재하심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그 고백을 가지고 우리는 모든 만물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편 기자는 그래서 계속해서 찬양하기를 뭐로 어떻게 찬양하느냐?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다고 찬양합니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 시온에 계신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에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그 모든 공동체, 모든 민족들보다 위대 높으신 것을 찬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찬양과 영광받게 합당하신 그 주님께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날 특별히 성전에 나와 시온에 나와 시온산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 바로 하나님이라는 그분, 그분을 찬송하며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양, 이 거룩이라는 이 의미는요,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 중에 가장 핵심적인 것입니다. 이 거룩하다라는 말은 신성하게 하다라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서 칭찬하다, 찬미하다, 영화롭게 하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내포합니다. 이 거룩하다는 말과 같은 의미로 사용된 말, 의롭다, 완전하다, 선하다, 순수하다라는 이런 말도 있는데요. 이러한 말들의 종합적인 의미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내는 것이고 그 존재를 통해서 또한 행위를 규정하는 그러한 차원의 그러한 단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거룩이라는 말을 생각할 때는 먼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 묵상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특별히 나에게 어떤 하나님이신가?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모두에게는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그 존재를 규정하는 차원에서 우리는 먼저 고백돼야 될 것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것이 행위를 나타내는 그러한 행위의 규정의 차원에서 드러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무엇인가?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정답이 나왔죠. 하나님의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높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영광 받아야 될 분이십니다.
아멘.
그러한 하나님, 그렇다면 이제 그 하나님에 대한 것을 드러내야 되죠.
아멘.
무엇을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 드러낼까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그 거룩하심에 대한 행위를 드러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행위가 드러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존재가 드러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존재가 드러남을 통해서 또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거룩한 삶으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원형적인 의미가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고백하며 삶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모든 것을 드러낼 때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이 되시는 거고, 또 다시 그 거룩한 하나님을 우리가 드러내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영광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첫 번째 주제에 담긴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 그 거룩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주제로 들어갑니다. 사 절과 오 절이죠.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아멘. 지금 성경 공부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는 시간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 말씀, 이 주제, 두 번째 주제에서 반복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공의와 정의입니다. 공의와 정의, 이것을 하나로 공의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 두 번째 주제에 이 시인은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합니다. 이 하나님의 공의, 이 공의란 말은 또 우리가 먼저 원어를 살펴봐야 되는데 히브리어로 미슈파트라는 말입니다. 이 미슈파트라는 것은 법적인 용어입니다. 사법적인 용어입니다. 이 법정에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이 바로 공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장은, 재판장들은 반드시 공의로워야 됩니다.
정확한 기준에 의해서 정확한 판단을 해야 됩니다. 한쪽으로 치우쳐서는 안 되고요. 나의 욕심에 의해서 치우쳐서도 안 되고요. 또 내가 아는 사람에 의해서 치우쳐서도 안 되고, 그리고 그 어떠한 환경 속에서 어떠한 공동체의 지배하에서 그것에 의해서 치우쳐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재판장은 바로 정확한 기준에 의해서 공의로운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는 과연 무엇일까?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공의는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공의는 거룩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공의, 그 공의가 이 세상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이 세상의 올바른 판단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선택하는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공의는 어디에서 비롯됐는가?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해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하나님의 백성도 거룩해야 됩니다.
아멘.
그렇다 그러면 그 거룩함의 기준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 다음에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한다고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리더자들은 하나님의 공의를 사랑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하죠. 누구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이 땅에 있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부분에 있는 리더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어떠한 리더십을 발휘해야 될 것인가? 자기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 안에서 자기가 리더자이면은 어떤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공의의 리더십을 발휘해야 될 것입니다. 자기를 희생하고 공동체원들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서 어떠한 리더십을 발휘할 것인가를 먼저 생각하면서 자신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생각하는 리더십을 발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공의에 대해서 선포하는 가운데 이 공의를 사랑하는 사람은 바로 능력 있는 사람이다 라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공의, 이 공의에 사용된 이, 에, 이 단어, 어떠한 것에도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공의를 해나가야 될 것입니다. 여기서 사랑이라는 이 단어는 조금 색다른 단어를 썼는데요. 아헤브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아헤브라는 단어는 매우 뜨거우면서 다함 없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아주 뜨거운 사랑. 우리가 여러분들 뜨거운 사랑을 경험해 보셨는지요? 예, 다 경험해 보신 줄 믿습니다. <laughs> 뜨거운 사랑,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이 뜨거운 사랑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공의를 뜨겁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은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으로 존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노래합니다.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야곱에게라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더 나아가서는 지금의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인 저와 여러분을 가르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정의와 공의를 원하십니다. 그 정의와 공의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끊임없이 거룩함으로 참여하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이 시편 기자는 또 찬양합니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그 발등상 앞에 우리가 머리 조아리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쫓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흘러넘치는 이 사회로 저와 여러분을 귀하게 쓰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으로 오늘 우리 삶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공의와 정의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우리 단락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육 절부터 구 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지금 요사이에 이스라엘과 하마스라는 공동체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은 이 전쟁 가운데서도 지금 깊이 생각해 보면은 성경적으로 흘러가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하마스가 그 전쟁에 처음 시작 발발할 때 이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 특별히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뭐 삼십 몇 개국에 이스라엘은 두가, 두 개의 그, 예, 그 뭐라 시민권을 가질 수 있도록 허락합니다. 자신의 나라 시민권, 그리고 다 자기가 있는 곳에. 근데 전 그 삼십여 개국의 그 젊은이들이, 이스라엘 그 젊은이들이 예, 초막절이라고 하는 그 절기에 그 광야에 모여서 어떤 행위를 하셨는지 아십니까? 아주 사진, 이 영상을 아주 교묘하게 속여서 부처의 형상을 앞에다 놓고 그리고 밤새도록 떠들면서 춤을 추고 노래한 그러한 그 상황에서 그 다음날 동틀 때 이 하마스가 그곳으로 넘어와서 많은 젊은이들을 죽이고 또 인질로 잡아갔습니다. 저는 그 현상을 바라보면서 아주 오래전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 율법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갈 때 밑에서 백성들이 뭐 하고 있었느냐? 뭐 하고 있었나요? 예. 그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놓고 춤을 추면서 그게 하나님이다라고 그렇게 노래하면서 그렇게 춤을 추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길 원하십니다. 거룩한 백성들이 되길 원하십니다. 오래전에 하나님이 선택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경에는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여호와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하나님이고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단어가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단어예요. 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의 모형으로 삼았지만은 그들의 그 모습이 하나님의 거룩성을 잃어버리고 오히려 우상을 섬기고 그들의 인간적인 욕망에 의해서 지배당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는 이 하나님의 심정은 어떠했을까? 오늘 이 시편 기자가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노래하는 이 노래의 첫 부분이 바로 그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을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광야 사십 년 동안 훈련시키시면서 예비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이 무엇이냐? 거룩하라라는 것입니다.
아멘.
너희들이 거룩해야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 거룩함을 가지고 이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악한 것, 추한 것, 우상들 다 물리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하지 않으면은, 백성들이 먼저 거룩하지 않으면 그 땅에 들어가서 아무 의미가 없어요. 들어가서 그들에게 휩싸이고 그들의 우상을 섬기고 오히려 그들에게 지배를 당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채찍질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성경의 역사를 보면은 끊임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많은 제국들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기를 원하는, 참 하나님이 그러고 보면 지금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 유대인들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 그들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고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가 마지막으로 선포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거룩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돌아오면은 용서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아멘.
돌아오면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성을 생각할 때 용서라는 부분도 빼놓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 영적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고백하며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이 혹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거룩성을 잃어버린 그런 상황 속에서 성령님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거든 바로 그 자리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회개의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용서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용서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거룩성을 회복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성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거룩의 능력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거룩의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받은 줄 믿고 우리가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거룩의 삶의 모형으로 초대하고 계시는가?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고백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다스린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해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삶의 초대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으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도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이것이 정의다, 이것이 공의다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주저함 없이 그 공의를 세우는 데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성은 그렇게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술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음률을 담아서 노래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공의와 정의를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찬양하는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혹여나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그리고 우리의 욕심에 의해서 하나님의 거룩성을 훼손할 때 즉각적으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에서 용서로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온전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성은 드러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비상식적인 그 삶의 모형이 우리를 억누르려도 우리는 그것을 뚫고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선포돼야 될 것입니다. 우리를 사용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의 삶을 주장하여 주셔서 거룩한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